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핑커튼을 한 대 걷어차고 싶으면서도 막상 핑커튼 입장이 되는 대박을 절대 놓치지 않을 것이다. 남자라면 모두 다.
에서 우러나오는 건가?
동양인도 사람이니까요. 서양이 무리한 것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미국이 승세를 보여주기만 해도 베트남 사람들은 동맹을 환영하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서로 득이 되는 일이니까요.
미국이 나서자마자 베트남이 남아날 것 같지 않은데.
동양은 강한 무력 앞에선 항상 굴복합니다.
자네 의견을 보고하지. 그 미국인들 웰컴이란 말엔 그냥 환장하잖아.
너무나도 세심하게 손으로, 입으로, 말로 하기 뭐한 다양한 기술로. 타국을 생각하면 너무나 서글픈 장면이세요?
학생이에요. 중국어를 배우려고 2년 잡고 왔어요.
하필 왜 중국어죠?
언젠가는 아주 중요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요.
100% 동감이에요. 시야가 넓으시네.
뭐 좀. 근데 우리 아빠 날 보고 완전히 또라이래요. 아버지는 후진국으로 별의별 잡동사니들을 수출해요.
어떤 작품상이에요?
뭐 있잖아요. 물총, 훌라후프, 캔디용 설탕.
언젠간 딸한테 고마울 날이 올 거예요.
중국인이 훌라후프를 사기 시작할 때쯤이요?
저 바깥에 굴러다니는 배불뚝이가 수없는.
거기다 중국이 세상을 지배하게 되면 나는 완전히 대박이죠. 안 그래요?
너무 나갔는데요? 중국이 세상을 지배하기는?
중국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글쎄요.
밤 10시 이후엔 할 일이 하나도 없다는 거. 유부남이세요?
네, 왜요?
혹시 나랑 놀고 싶지 않아요?
그럽시다.
바깥에서 기다리고.
저 밑바닥에서 알고 싶지 않은 뭔가가 손에 잡힐까봐 버터플라이를 안 먹힌 것일까요? 제 마음이 요망스럽게 널뛰기를 한 것은 아마도 제 행복이 너무도 희귀한 보물이어서 그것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중국에서 먹었던 음식보다 훨씬 맛있는 중국 요리들, 친구들, 친척들, 해결 약간, 규칙적인 일정, 교외에서 도로교통법 위반 단속하기, 마오주석 만세를 외치는 학생들이 파리 시내를 휩쓸고 있었어요. 기모노를 입은 가냘픈 여자들이 별 볼 일 없는 서양 남자한테 배신을 당하고 결국 자결하는 장면. 진실은 희생을 요구하죠. 평생 저지른 실수에 대한 희생 말입니다.